자, 친구들, 하나 알려줄 게 있는데요. 오늘은 이 예배가 지금 시작됐죠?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중간중간에 숫자가 하나씩 이렇게 반짝하고 나타날 거예요. 총 4개가 나타나는데 그 4개를 예배 드리면서 잘 보고 있다가 옆에 적어놓고 예배 끝나면 전도사님이나 아니면 각자 선생님들 핸드폰으로 보내주세요. 문자나 카톡으로 엄마 아빠에게 부탁해서. 그러면 가장 먼저 도착한 새 친구에게 나중에 교회에서 모일 때 선물을 주도록 할 거예요. 지금 상당히 이전에 뭐 퀴즈 같은 거 낼 때도 다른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도전하고 연락을 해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빨리 보내야 됩니다. 예배가 끝나자마자 딱 주기도문이 끝나는 시간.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오는 것만 받을게요. 그래서 4개. 대신 기도와 뭐 사도신경, 기도, 말씀, 주기도문 이렇게 할 때는 없어요. 중간중간에 찬양하거나 뭐 선생님이 뭐 이렇게 광고하거나 이럴 때 나타날 수 있으니까 예배 끝까지 잘 듣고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세 번째 우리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고 있죠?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1학년 특집으로 1학년 친구들 이름을 불러보려고 해요. 자, 우리 관우. 자, 안녕하세요. 네. 자, 승겸이. 자, 주찬이. 대겸이 아직 자고 있구나. 잠 깨고, 옳지. 자, 우리 오늘도 변함없이 집에서 흩어져 있지만 또 멈추지 않고 찬양하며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대한 이야기 찬양하겠습니다. 자, 집에서 박수 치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으로 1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아멘. 자, 우리 9번 주님의 기쁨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해요. 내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연합되기 원해요. 내 모든 삶이 예배가 되기를 찬양해요, 경배해요. 거룩한 주님 기도해요, 고백해요. 내 모든 생각을 전해요, 나눠요. 주님의 사랑을 내 모든 것 주님의 기쁨이 되어요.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서 김은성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저희들이 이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아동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예배 드리오니 이 시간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있는 처소에서 그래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늘 우리 마음속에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루속히 코로나19가 하나님 아버지 소멸되고 우리가 다시금 일상생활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도 함께 허락하여 주시며 다시금 아동부 친구들이 하나님 이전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길도 하루속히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동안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준비된 말씀 아이들에게 잘 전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가정에서 귀 쫑긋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만나는 그 시간까지 건강함으로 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하나님 아버지, 개학이 늦춰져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가정에서 공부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열심히 공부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늘 생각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만나는 그 시간까지 늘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예배의 모든 순서를 주님께 의탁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35절 말씀입니다. 신약 사도행전 4장 35절 말씀. 네, 신약 193페이지 사도행전 4장 35절 말씀.
네, 다 찾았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이 시간 김균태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벌써 온라인 예배 몇 번째 시간이죠? 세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셈법 마지막 말씀을 전하게 됐는데 그동안 뭘 배웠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은 나누기에 대해서 배울 건데 나누기가 뭐냐 하면 하나로 설명하면 4 나누기 2 이것은 뭘까요? 예를 들어 4를 사과라고 생각하고 이제 2를 사람이라고 생각해보자. 사람이 그럼 몇 명? 2명이고 사과는 몇 개? 4개가 있어. 그러면 4 나누기가 2가 뭐냐면 이 숫자 4, 사과 4개를 두 사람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는 거를 얘기할 수 있어. 그러면 이제 사람 2명에게 사과가 몇 개씩 가죠? 하나, 하나, 둘, 둘. 이렇게 되니까 한 사람당 몇 개? 두 개씩을 받는 것처럼 이렇게 나누기는 무엇인가를 나누는 것처럼 설명할 수 있는데, 자, 오늘 그러면 이 하나님의 셈법 나누기, 과연 이것은 하나님의 그런 말씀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빌립이에요. 빌립이 지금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어? 기도하는 자세. 즉 하나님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어떻게 됐냐면 이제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빼고. 그럼 그 마음에 뭘 더해야 될까? 맞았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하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해서 그 능력을 곱한 빌립이 되었는데, 이렇게 될 때 우리들은 어떻게 변했냐면 원래는 어떤 신분이었지? 바로 죄인이었던 그 신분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그 죄인이었던 신분이 없어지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건데, 이처럼 빌립처럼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용서받았나요? 우리 친구들도 이 빌립처럼 죄에 대해서 빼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하고 그 능력을 의지해서 그 우리 친구들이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왔던 모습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계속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된다면 이처럼 하나님을 영접한 빌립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읽으면서 지내게 됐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니까 어떠한 상태가 되냐면 성령 충만한 그런 은혜를 받게 돼요. 성령 충만이 뭘까요? 그러면 성령 충만은 성령님에게 몸과 마음이 그리고 행동이 사로잡힌다는 것을 말해요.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들과 함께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우리들이 성경 말씀이 어려웠던 부분들이 성령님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성령님이 우리들을 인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런 성령 충만함을 받은 빌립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제자들, 저번 주까지 제자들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고 그 이후에 제자들은 어떻게 했냐면 마음속에 하나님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득 담고 이제 여러 가지 복음을 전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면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었어. 일을 하고 있었어. 근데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 너무나 일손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7명의 집사를 세우게 됐는데 그 7명의 집사 중 한 사람이 누구다? 바로 빌립이에요. 이렇게 집사로 뽑힌 빌립은 어떻게 했을까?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복음을 전하고 이제 사랑을 전하면서 그 예루살렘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죄에 대해서 용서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 하지만 하나님은 그 예루살렘만 예뻐해서 예루살렘에만 그렇게 용서받기 원하셨을까? 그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넓은 곳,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길 원했고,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어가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교회가 고난을 받게 돼, 어려움을 당하게 돼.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교회에 계속 있고 싶어도 어떻게 돼? 있지 못하고 뿔뿔이 흩어진 거야. 어? 아니 전도사님, 그러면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흩어진 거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냐면 그렇게 한 곳에만 있지 않고 뿔뿔이 흩어지면서 어떻게 됐을까? 그 뿔뿔이 흩어진 사람들이 그냥 막 살았을까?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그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 빌립 또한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냐면 사마리아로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거야. 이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들이 살아가다 보면 우리 생각대로면 이건 이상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것들이 나중에 지켜보면 아, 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었구나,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의견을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게 된 빌립은 그 복음을 듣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게 돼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돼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빌립 또한 기쁠까 안 기쁠까? 기뻤고 그 기쁜 마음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게 되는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빌립의 마음속에 이러한 음성이 들려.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이렇게 더 남쪽으로 내려가라고 하는데 빌립은 의아할 수밖에 없었어. 왜냐하면 그곳은 아무것도 없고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 광야였기 때문이야. 그 가는 길은. 하지만 그렇게 내 생각대로면 가면 아무것도 없는 곳에 왜 가야 되지 할 수도 있지만 그 마음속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빌립은 나아갔다 안 나아갔다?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게 되는데 사마리아에서 이렇게 가사로 쭉 남쪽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그곳을 가다 보니까 누군가가 수레를 타면서 가고 있어. 이 사람은 바로 에디오피아 여왕의 재산을, 모든 재산을 담당하는 내시였어. 여왕이니까 돈이 많았을까 안 많았을까? 아주 많았던 그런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또 마음의 소리가 성령님이 이렇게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이렇게 또 마음속에 음성을 들려주셨고 빌립은 그 음성에 따라서 순종하면서 나아가게 됐는데 근데 신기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 이 사람이 있어서 어떻게 이 사람이 이 길을 지나게 됐냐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가 이제 자기가 원래 살고 있던 곳으로 가고 있는 순간이었는데 빌립을 만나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이제 뭔가를 들고 있는데 이게 바로 성경 말씀이야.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이처럼 아까 얘기했듯이 교회가 어려웠지만 뿔뿔이 흩어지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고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을 지나야 되지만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 것처럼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놀라운 역사의 순간을 체험할 수 있게 돼서 이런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들도 순종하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지만 그 모든 순간에서도 예수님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우리 친구들 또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가 있어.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고 이제 죄인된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니까 그 행동도 달라져야 돼. 예를 들어 어려운 이웃 사람이 있으면 직접적으로 사랑한 마음을 가득 담고 진심으로 다가가서 도와주고 위로해주고 언제나 기도하면서 생활할 때 그 모습만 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아, 저 사람은 다르구나. 왜 다르지? 아, 교회를 다니네? 나랑 다른 교회를 다니네? 교회에 뭐가 있나? 이렇게 궁금하게 되고 결국은 어떻게 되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전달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가까운 친구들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언제나 기도하고 복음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세요. 자, 이제 빌립 또한 이제 다가갔어. 읽고 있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혼자서 이해할 수 있을까 없을까? 친구들 말씀 보면 이해할 수 있어요? 어려워. 어려워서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라면서 보여줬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사야 53장 7절 말씀이에요. 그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laughs> 모르겠죠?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예수님 어린 양을 이제 보내셔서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게 보내신 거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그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구해달라고 원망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고난을 인내하셨어. 그러면 왜 그 인내를 하셨을까? 누구 때문에? 바로 우리들 때문이다. 우리들의 뭐 때문에? 우리들의 죄 때문에. 이 죄를 어떻게 하냐면 이 죄 때문에 우리들이 죽음으로 갈 수밖에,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은 오셔서 대신 우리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죽임 당하셨고 부활하시면서 어떻게 됐다? 우리들의 죄가 깔끔하게 용서받을 수 있었다는 거야. 이 말씀을 전했더니 빌립의 그 해석을 듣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과 예수님의 사랑을 듣게 된 그 내시는 어떻게 됐을까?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을 간직할 수 있게 되었던 거야. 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언제 어디서나 오늘 말씀처럼 그동안 배웠던 거는 나 자신에게 국한될 수도 있어. 나 자신의 죄를 빼고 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믿음을 더하고 하나님 의지해서 나의 능력을 곱해왔다면 이 나누기는 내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셈법이에요. 이 나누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배웠잖아. 죄 때문에 죽임당하지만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을 믿는 것, 그리고 그 믿음을 유지하는 것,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그동안 배웠던 것들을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그렇게 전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시간에 있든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복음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하나님의 셈법 마지막 나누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죄를 용서받았던 우리 친구들이 그 받았던 은혜를 혼자만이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여서 그 복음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 아동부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뭐 학교 안 가니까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는. 여러분들의 엄마 아빠도 힘들 수 있겠지만, 네. 어쨌든 다시 학교를 가게 되고 친구들을 만나고 또 교회도 나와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 거리두기 알죠? 이렇게 거리두기를 잘 유지해 주시고 항상 손 잘 씻고 잘 쉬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꼭 우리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랄게요. 안녕! <laughs>
얘들아 안녕. 그동안 많이 그립고 보고 싶었단다. 2월 23일 주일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두 달 동안 너희들을 보지 못할 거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지 못할 거라고는 생각을 전혀 못했었는데 두 달 동안 너희들을 못 봤단다. 그 사이에 추운 겨울이 가고 꽃피는 봄이 왔어. 이제 이 봄에 우리 함께 모여서 우리 공동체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 너희들도 함께 기도하자. 우리 다음에 만나자. 안녕. 영상 예배도 잘 드리고. 안녕.